12월 15일 주간주식 일정입니다. 자, 이번 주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되면서 직무정지에 들어갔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직무대행을 이어갈 거고 헌법재판소까지 60일 안으로 최후 결정이 납니다. 우선은 조기 대선 정국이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들, 벌써 사실 대권 잠룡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는 미국 등 22개국이 연말 마지막 금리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금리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다행스럽게 연준이 12월 금리가 사실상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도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내년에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시선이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뭐 트럼프 효과도 있겠지만은 결국 가장 좀 제가 정점을 찍었던 걸로 생각하는 거는 파월 연준 의장이 비트코인의 대항자산은 금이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대항자산이 달러나 주식이 아니고 금, 안전자산 쪽으로 취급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는 거는 결국 비트코인을 통해서 중국이나 다른 뭐 브릭스 국가들에 대한 견제도 좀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전략적 자산으로 좀 넘어갈 가능성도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최근에 양자 컴퓨터가 이제 좀 개발이 좀 상용화가 앞당겨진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흔들리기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암호 프로토콜도 계속적으로 진화한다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도 완화된 것도 좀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탄핵 소추안 통과 사례 결과를 보고 제가 최근에 좀 많이 올려드렸던 탄핵 정국과 그 탄핵 정국 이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점을 본다면은 충분히 탄핵 이후에 증시에 좀 탄력을 기대해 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돼요. 물론 탄핵이 이제 확실하게 뭐 인용이 될지 기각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확실한 거는 대선 기간이 조금 빨리 앞당겨지게 된다면은 증시에는 호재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지금 이 이재명 대표 관련주를 넘어서 최근에 정말 떠오르고 있는 테마가 있죠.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일신석재 인디에프가 크게 올랐던 원인, 바로 지금 우원식 국무의장의 신뢰도가 엄청 높아졌습니다. 엄청 높아지게 되면서 이거 제가 성함이 이거 제가 못 바꿔드렸네요. 이거 바꿔드리겠습니다. 이게 우원식 대표 관련주인데 남북 경협주죠. 우원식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네, 이산가족입니다. 네, 누나 누님 두 분이 아직 북한에 있다고 하니까 남북 경협에 대한 기대감도 좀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구글의 양자 컴퓨터 개발에 지금 엑스게이트라든가 우리 뭐 양자와 관련 테마주가 많이 오르게 했는데 상용화가 2029년에서 30년입니다. 네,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 반납을 염두를 좀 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남북 경협주죠. 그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번 주 뭐 정책주가 좀 많이 부각이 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윌비스, 이스타코, 일성건설, 일자리 테마, 부동산 테마, 이런 테마주들이 많이 올랐고, 그리고 김동연 테마, 네, 안철수 테마, 오세훈 테마 등의 각자 테마가 하나씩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대선 많이 주식 뭐 정말 초보분이 아니시라면은 대선 전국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인맥주가 맨 처음엔 치고 달리다가 그 후에는 정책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정책주가 돈이 되거든요. 결국 국가에서 산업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정책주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점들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16일부터 이제 다음 주까지 일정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뭐 통화정책을 제외하고는 뭐 큰 일정은 없다는 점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급에 의해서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벡트, MNC 솔루션이 월요일날 신규 상장하고 네스리로리스, 파이맥스가 공모청약에 돌입합니다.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대왕고래 시추 작업이 개시가 되긴 되는데, 아시겠지만 대왕고래가 지금 전액 삭감이거든요. 0원이에요, 0원. 네, 지금 야권 쪽에서 대왕고래에 대한 정책을 삭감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물론 계약을 일단 해놨기 때문에 시출해야 됩니다. 네, 위약금이 90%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시출을 하나 안 하나 돈은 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될 건지 뭐 추경을 할 건지 모르겠지만은 우선은 시추작업을 개시를 한다는 점들까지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대왕고를 떠나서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주들이죠. 정책주들은 계속 좀 흔들릴 수 있다는 점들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은 FOMC, 네, 통화정책 올해 마지막으로 진행되고, 온코크로스 신규상, 아유 무슨 연말까지 이렇게 상장을 많이 해. 자, 아무튼 자, 그리고 목요일에는 뭐 미국 3분기 GDP 발표를 하고요. 네, 스펙 합병 상장, 온코테라퓨틱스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에는 3구부의 PCE 지표가 발표가 되죠. 그리고 선물옵션 동시만기, 이 정도 되면 이제 약간 연말 시즌으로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20일이 이제 마지막 날이거든요. 크리스마스 이제 지나고 나서 연말에는 뭐 이제 양도소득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마 20일까지 좀 증시가 그나마 좀 빨리 많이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valuation 지수가 좀 그렇게 좋진 않죠. 좋진 않지만은 이번 rebalancing하고 내년에도 또 100가지 종목들로 좀 정리한다고 하니까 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뭐 일정 이슈가 많이는 없어요. 결국 제가 지금 앞으로 계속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는 정책주들, 정책 테마주 위주로 어차피 다음 주에도 계속 공략을 하는 게 좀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도 우리 정치 테마주 잘 잡아가지고 수익 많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